우리 장어 나왔어. 장어 나왔어. 또 줘? 알았어. 형아가 줄게. 야. <laughs> 너무 잘 먹어요. 받아먹는 게 너무 귀여워.
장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실 거예요. 특히 스태미너 음식이라 더 그런 것 같은데, 이런 간판이 달려있는 곳은 바다장어를 판매하고 이런 간판이 달려있는 곳은 민물장어를 판매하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장어는 크게 바다장어와 민물장어로 나뉩니다. 바다장어는 바다에서 태어나 바다에서 자라고 바다에서 산란을 하는데요. 민물장어는 특이하게 바다에서 태어나 강으로 이동해 6년에서 12년 정도 성장을 하고 산란기가 되면 다시 바다로 돌아가 산란 후 생을 마감합니다. 이런 물고기를 회유성 어류라고 해요. 그리고 민물장어에는 여러 종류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국내산으로는 자포니카와 무태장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자포니카가 가장 맛있고 유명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자포니카를 또 풍천장어라고 하는데 그 이유가 해수와 담수가 만나는 강 하구에서 잡히는 장어를 풍천장어라고 합니다. 뜻을 보면 바람풍 내천으로 바닷바람이 불어오는 강 하구 지역을 풍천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풍천은 기수지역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해수인이 자포니카 치어를 데려왔어요.
예, 저희 집에 재미있는 친구가 왔어요. 실뱀장어인데 <clears throat> 뱀장어 새끼예요. 새끼 뱀장어인데 한번 호기심에 한번 키워보고 싶어갖고 뱀장어를 한번 키울 수 있을까 모르겠는데 한번 열심히 키워볼게요. 와, 머리카락만큼 얇아요. 꼭 저거 같아. 정자 같아, 정자. 와, 진짜 머리카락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와, 여기 어떻게 이렇게 작을 수가 있죠?
장어가 처음 왔을 때 크기가 너무 작아서 해수인이 봉지만 도착한 줄 알고 장어가 어디 갔는지 한참을 찾았다고 합니다. 진짜 크기를 보면 그럴만도 해요.
머리카락보다 약간 두꺼운 것 같아. 와, 이게 뱀장어 새끼예요. 새끼 뱀장어가 이렇게 생겼더라고요. 와, 너무 너무 작아서 초점이 잘 안 잡혀요. 이해해 주세요. 지금 확대한 겁니다. 이게 보이지도 않아. 얇아, 얇아. 야, 신기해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뱀장어 치어인데, 와, 뱀장어 모습은 그대로 갖고 있어요. 눈도 있고 얼굴이 보이죠? 잘생긴 외모가 보여요. 우리 집에 잘 왔다. 너를 한번 큼직하게 한번 키워볼게. 형아가 기대해도 좋아. 형아가 키우는 데는 선수거든. 물맞댐 하고 어항에 넣어볼게요. 와우, 진짜 말도 안 되는 크기예요. 예, 물맞댐을 합시다. 아야, 미안, 미안, 미안. 예, 여기 있습니다. <laughs> 작아, 작아. 너무 작아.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보세요. 와, 이걸 어떻게 키울 수 있을까? 치뱀장어입니다.
입도 안 보이는 녀석이라 뭘 먹여야 하나 걱정을 많이 했는데 실지렁이를 주니까 잘 먹더라고요. 그런데 해수인이 실지렁이 먹는 영상을 분명히 찍었다고 하는데 아 글쎄 이 녀석 찍은 영상이 죄다 사라졌어요. 아무튼 이 녀석을 3개월 정도 키웠는데 한 15cm가량 됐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뚜껑을 잠시 열어놓은 사이 점프를 해서 바닥에 멸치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를 그렇게 용궁으로 보내고 그러던 중 해수인이 이번에는 좀 더 큰 장어를 키우게 되었습니다. 이 녀석도 2개월 정도 키운 녀석이에요.
예, 아주 재밌는 친구가 있습니다.
재미있는 친구가 보이시나요? 지금 배관에 숨어 있는데 2개월간 키웠더니 기럭지가 좀 더 길어진 장어예요.
많이 컸어요. 아, 기적이죠 이건. 장덕이가 있습니다. 장덕이. 보세요. 장덕이 얼굴 좀 볼까요? 우리 뱀장어입니다. 뱀장어.
머리만 슬쩍 나와 있는 장덕이.
예, 귀엽죠? 살포시 나와 있어요. 이 장덕이가. 예, 먹이 한번 줘볼게요. 장덕아! 형아다! 장덕이 먹이. 지금 불 켜갖고, 예, 놀랐는데 아마 좀 있으면 먹을 거예요. 장덕이가 좋아하는 새우살.
새우살 냄새가 났는지 반응을 보이는 장덕이.
못 참을 거예요. 못 참을. 나왔다. 장덕이 나왔어.
아주 야무지게 한 입 먹었어요.
쌀 맛있어.
장어를 키워보니까 곰치처럼 시력이 좋은 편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자료를 좀 찾아봤는데 장어를 먹으면 눈이 좋아진다는 정보만 있지 사육 정보는 거의 없었습니다. 아무튼 키워보니까 눈은 장식이고 냄새로 먹이를 찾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오늘은 웬일로 새우살을 너무 잘 찾아먹는 장어입니다.
애완용 <laughs> 뱀장어는 아마 처음 보셨을 겁니다. 예, 애완용 뱀장어예요.
새우살을 더 뿌려주는 해수인. 이 정도 먹었으면 배가 부를 텐데 또 입에 물었어요. 그런데 배가 많이 부른지 다시 기어나온 새우살. 이 녀석이 새우살을 먹고 기운이 뻗치나 봐요. 이리저리 돌아다니는 장덕이입니다.
배불러, 배불러 장덕이. 또 먹네. 배불러도. 우리 장덕이 클로즈 한번 해볼까요? 오, 잘생겼어. 인물 훤한데요. 인물 훤해. 배불러서 못 먹어. 맞아, 먹고 싶은데.
먹고는 싶은데 배가 불러 내적 갈등을 느끼는 장덕이입니다. 그리고 일주일이 지났어요.
예, 제가 키우고 있는 애완 뱀장어. 애완 뱀장어. 예, 장돌이입니다. 장돌이. 예, 장돌아.
지난주는 장덕이라고 그러더니 이번 주는 장돌이로 이름이 바뀌었어요.
우리 장돌이 먹이 먹자. 장돌아.
이름이 자꾸 바뀌어서 왜 자꾸 이름이 바뀌냐고 물어봤더니 새로운 아지트로 짐을 옮기느라 정신이 없어서 지어줬던 이름을 까먹었다고 합니다.
<laughs>
아주 야무지게 잘 받아먹는 장돌이에요.
지금 원래 잘 먹는데 화내서.
장어는 야행성이라 평소에는 어둡게 해주는데 불을 켜니까 얼떨떨한가 봐요.
<laughs> 귀여운 장돌이에요. 이거 먹을 수 있어?
장돌이가 어서어서 크라고 계속 입에 물려주는 해수인. 그런데 또 정말 잘 받아 먹어요.
오, 잘 먹네. 나왔어, 장어 나왔어. 또 줘? 알았어, 형아가 줄게. 야. <laughs> 너무 잘 먹어요. 받아 먹는 게 너무 귀여워.
많이 바빠서 장돌이 영상을 많이 못 찍어줬는데 해수인이 먹이를 미친 듯이 챙겨주니까 두 달 전보다 덩치도 많이 커지고 기럭지도 한 5cm 정도 길어졌어요.
밥 먹으니까 힘이 넘쳐요 지금. 와우.
밥을 먹고 힘이 솟는 장돌이입니다. 오늘은 귀여운 장어, 장돌이 이야기였는데요. 제가 실뱀장어 사라진 영상을 찾느라 하루 종일 뒤졌는데 결국은 못 찾았어요. 우선 두채님들에게 죄송하단 말씀 전해드리며 진짜 장어는 뚜껑을 잠시라도 열어놓고 한눈을 팔면 절대 안 됩니다. 저희는 먹이 주려고 잠시 열어놨다가 점프사를 했는데 혹시 장어를 키우신다면 뚜껑을 항시 덮어놓고 키우셔야 돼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해수인TV였습니다. 안녕.
아, 우리 장돌아. <laughs> 저기 난리치더니 또 잠잠해졌어. 오메.